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절대 강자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저, 종목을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좀 역사적 신고가 경신을 하면서 지금 칠만 원대를 장중에 도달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일단 어떠한 이슈가 있으며 그리고 증권사에서 올라온 레포트도 있어서 같이 이러한 또 재료들을 같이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주가에 대한 기술적인 면과 그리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까지 제가 오늘 어, 지금 장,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이슈를 먼저 살펴보도록 해보죠. 자, 아직은 좀 수요 따라가기가 역부족이다 라는 이슈가 바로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올라왔는데요. 자, 대규모 증설에도 글로벌 엠엘비 인쇄회로 기판 공급 부족 현상은 상당 기간 지속될 것으로 판단이 되면서 투자 의견을 하나증권에서 매수를 유지하였고 목표 주가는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천 원까지 올렸습니다. 자, 요렇게 상향 조정을 한 그 이유는 어, 에이아이 반도체 고성능화에 따른 고성능 엠엘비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생산 능력 확대를 진행하고 있다. 이 캐파가 점차 확대됨으로 인해 가지고 이러한 이제 수요와 또 공급 소식 속에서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점진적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물씬 풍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지금 어, 하나증권에서 올라온 이, 어, 레포트도 같이 살펴볼게요. 왜 아직은 따라가기가 부족하냐? 자, 목적은 사업 현황의 설명 및 공정 제품에 대한 이해 증진이라고 하는데, 자, 구월 오일날 대구 공장에서 이러한 또 이제 그 부분을 통해서 라인 투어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는 에이아이 반도체 고성능화에 따른 고성능 엠엘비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신규 오 공장의 기존 건물을 활용해서 생산 능력을 확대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한 전망치도 굉장히 긍정적인데, 견조한 전방 수요와 이수페타시스의 생산 능력 확대를 감안해서 이십육 년도 영업이익 추정치는 구 퍼센트 상향하고 목표 주가를 그래서 팔만 천 원으로 상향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어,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의 주가에도 원동력이 되고 있는 하나의 좀 이제 뭐예요? 긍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수페타시스는 사실 이 종목은 이제 그 재작년 이십삼 년도에도 한번 굉장한 또 기대를 받았던 종목인데, 이십삼 년도 그 이후부터 주가가 조정폭을 보이다가 다시 작년 중반기에 신고가를 경신을 하였지만 하반기에도 다시 한번 주가가 급락하면서 지금 이러한 또 굉장한 좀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이수페타시스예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좀 키포인트, 바로 맥점 라인은 오만 칠천이백칠십 원이고 두 번째로 사만 구천삼백오십 원이고요. 마지막으로 사만 삼백 원 요렇게 잡고 보면은 굉장히 주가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사만 삼백 원을 올해 일월 달에 돌파한 이후에 지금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결국 이 시작점, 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작점은 바로 이제 오월 달부터 유상증자가 된 이후입니다. 유상증자 이후에 그 다음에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바로 오늘 신고가를 경신을 했다는 것이죠. 그죠? 오만 칠천이백칠십 원에서도 지금 자리를 잡아주면서 매수 물량 들어오고 오늘 신고가를 강, 어, 강하게 가, 어, 돌파하고 있는데, 자, 주봉의 흐름을 좀 보시면요. 자, 주봉상에서도 지금 더 이상 위에 매물대가 없습니다. 매물량도 여기 없고요. 단순히 기존에 매, 매수한 사람들의 물량을 들고 있는데, 과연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기 전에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제가 무료로 드렸으며 얼마만큼 상승이 나와 주었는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팔일 월요일, 오늘 대왕고래 아저씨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은 딱 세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그 에스지에이를 여덟 시 사십사 분에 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에스엔시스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드렸고, 마지막으로 동일 스틸럭스, 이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종목을 고를 때는 모두 아시는 것처럼 제가 세제기 기법을 가지고 종목을 선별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어야 되고요. 재료가 있으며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기법을 가지고 종목을 선별해서 드리고 있는데, 시간대도 충분히 여유 있는 시간대에서 드리고 있고요. 대부분의 종목들의 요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에스지에이도 제가 그 저번 주에 하락할 때 드린 것이 아니라 충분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선별해서 드리고 있고, 오늘 시초가가 일 점 구공 퍼센트이고 두 번째로 이제 고가가 얼마요? 십이 퍼센트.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고요. 두 번째로 조선 관련주인 에스엔시스도 보시면은 요것도 이익 실현 극대화할 수 있죠. 오늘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어, 챙길 수 있었지만 요거는 오만 천 원 돌파하잖아요. 그냥 상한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에스지에이도 마찬가지고 에스엔시스도 충분히 이익 실현을 극대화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고요. 마지막으로 동일 스틸럭스 보시면은 요거 일단은 재료가 하나 있었죠. 한화 임팩트, 한화오션 지분 매각 소식과 마스가 투자 소식에 동일 스틸럭스가 주가가 저번 주에 상한가를 갖고 요거는 돌파 매매로 오늘 그냥 진입해야죠. 오늘 여러분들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이 현상을 달성한 종목이 바로 동일 스틸럭스입니다. 야, 요거 오늘 십사 퍼센트, 오늘 상한가 맛있죠? 예, 요거는 내일 갭상승할 때 파셔도 되고요. 어, 또는 여러분들이 딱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맥점 라인만 체크하시더라도 여유롭게 홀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또 이익 보존이라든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이렇게 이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도 체크해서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아침에 빠르게 수익을 챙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고요.
저번 주에도 제가 이렇게 드린 종목들 한번 싹 보세요. 어떤 종목 드렸으며 얼마만큼 상승이 나왔는지도 모두 과거의 기록들 다 볼 수 있으니까 요 채널은요, 이제 아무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고 어, 어떻게 참여하시느냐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는데요. 자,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누구든지 참여 가능하고요. 제가 개별적으로 시초가 챌린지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릴 것이니까 어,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 보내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문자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연동이 되니까 요거 클릭 한 번으로 매일 맛있게 드리고 있는 요러한 시초가 종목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모두 다 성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제가 내일도 드릴 것이고요. 이번 주에도 매주 매일 요렇게 시초가 종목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빠르게 들어오셔서 함께 시초가 챌린지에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수페타시스의 지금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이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총 순매수량이 외국인이 일 위고 이 위가 금융투자, 삼 위가 기관, 그 다음에 보험, 투신 요렇게 지금 물량을 들고 있고, 반대로 연기금 쪽에서는 오히려 좀 순매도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제 고점을 향해 달려갈 때 이 물량을 당연히 개인들 쪽으로 지금 뭐예요? 떠넘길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패턴은 똑같아요. 하지만 그 시점은 아직은 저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아까 하나증권에서 팔만 원대로 이제 목표 주가를 상향했는데, 저도 여러분들 뭐 지금 우리가 맥점 라인은 육만 오천삼백 원이고 얼마만큼 더 상승이 나올, 나올 수 있는지 그 질문에 저는 이렇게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 한 방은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상한가에 대한 이제 상승분은 당연히 육만 오천삼백 원을 이탈하면 안 되고, 요 자리 위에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서 잡아주면 괜찮아요. 오케이, 그렇게 다시 한번 목표 주가 우리가 상한가 이 상승분만큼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이수페타시스이고, 이번 하반기에도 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반도체 중에서도 에이치비엠, 특별히 이제 인쇄회로 기판 관련주인 이수페, 이수페타시스가 일단 어느 정도 지금 그동안에 한번 개미 털고 조정을 보인 만큼 이제 주가는 이러한 조정을 딛고 또 올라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만큼 그래서 어 좀 이제 하반기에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단 이제 중장기면으로 괜찮은 종목이 있는 반면에 어 단기 스윙으로 좀 빠르게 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이슈와 모멘텀을 갖고 있는 그 산업이, 그 테마가 바로 어디입니까? 바로 로봇이에요. 이 로봇 테마이기 때문에 왜 로봇 산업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하며 그 중에서 대장주는 누구인지 지금부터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라고 하면은 바로 로봇과 에이아이가 되겠죠. 현대차 그룹의 미국 대규모 투자부터 국회를 통과한 노란봉투법, 그리고 엔비디아의 차세대 로봇칩 공개까지 시장의 관심이 한 곳으로 쏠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세 가지 흐름을 스토리를 풀어보고 그 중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할 종목을 대왕고래 아저씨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대차의 미국 투자부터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현대차 그룹이 미국에서 추가 투자 오십억 달러로 총 이백육십억 달러, 한화 약 삼십육조 천오백 원을 투자한다라는 초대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 핵심은요, 삼만 대 규모의 로봇 공장 건설이라는 거예요. 이곳에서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개 스팟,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그리고 물류 자동화 로봇 스트레치가 실제로 생산될 예정이라고 해요. 현대차는 단순 자동차 기업을 넘어 이제는 로봇과 에이아이 기업으로의 변신을 선언한 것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불씨가 붙었습니다. 바로 노란봉투법 통과인데요. 이 법은 파업 노동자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산업용 로봇과 휴머노이드 로봇 도입을 더욱 검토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된 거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 로봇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엔비디아의 신형 로봇 칩인 젯슨 에이지엑스 토르 공개입니다. 자, 요게 뭐, 뭐냐면은 이 칩은 단순한 반도체가 아니라 인간형 로봇이 실시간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생성형 에이아이를 돌릴 수 있게 해주는 로봇의 두뇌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로봇이 단순한 기계에서 사고하고, 어, 사고하고 학습하는 존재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핵심은 뭐냐면은 현대차의 대규모 투자, 노란봉투법 효과, 엔비디아의 신기술 발표까지 한꺼번에 겹치면서 로봇 테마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수년간 이제 실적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빅 트렌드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세력들은 어느 종목을 이미 매집을 하고 있었으며 투자자들은 어디에 주목을 할 것인지, 자, 지금 바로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원익홀딩스예요. 자, 영삼영오삼영 원익홀딩스입니다. 음, 그래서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최근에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에 이 고점 라인을 최근에 돌파를 해줬어요.
이제 시작한 종목입니다. 세력들은 이미 그 전부터 매집했죠. 우리도 당연히 이러한 매집을 확인하고 지금 자리에서 우리는 발목에서 자리만 잡으면 돼요. 발바닥까지는 아니더라도 발목에서 잡고 상승 나올 때 수익을 챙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익홀딩스 나쁘지 않고요. 자, 두 번째로는 두산로보틱스예요. 두산로보틱스도 지금 칠월 달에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팔월 달에도 여기 현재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다시 한번 재차 들어오면서 육만 원대 라인을 돌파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평선 위에서 주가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 오히려 공략도 가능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사오사구일영 괜찮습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까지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고요. 자, 그래서 대왕고래 아저씨가 준비한 로봇주 투자 보고서가 있는데요. 자, 요 레포트는 누구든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냐면은 로봇주에 대한 총 주식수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국인과 기관, 세력 개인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요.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그리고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를 통해서 일 차 매도 타점과 이 차 매수 타점까지 모두 다 잡아드렸고요. 향후 전망 및 상승, 하락 재료와 더불어 앞으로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모두 다 담아나온 대왕고래 아저씨 투자 전략 리포트 받는 방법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 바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로봇과 에이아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테마가 될 수 있고요. 오늘 말씀을 드린 두산로보틱스와 원익홀딩스 꼭 체크해 보시고 장기적인 성장 관점에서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